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에 사는 정경철이라고 합니다. 저는 16년 전에 사고로 인해서 2급 지체장애를 받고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였습니다. 무의식 속에 40일 동안 있다가 42일 만에 말문이 트였습니다. 아직까지 말이 어중합니다만 이 16년 동안 쓰는 저에 대한 치료비는 약 1억 원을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1억 원 들어가는 것보다 이 PXP를 두 통 먹고 있습니다만 이 두 통 먹은 것이 더 큰 효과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PX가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반드시 할 수 있다는 그런 신념 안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만 이 PX를 이것도 우연히 일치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도 발이 아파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계시는 이희시 장로님께서 전화를 드렸더니만 어디서 만나자 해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먹으면 좋다는 소식을 듣고는 기가 완전히 빨리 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너무나 오랫동안 병을 안 해서 돈도 다 쓰고 없어서 돈을 어디 갖고도 구해갖고라도 저걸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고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다음날 어떻게 돈을 장면하게 됐습니까? 이 돈을 가지고 장로님한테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가보자 이래서 만나서 이 PX를 먹고는 너무나 활기찬 생활 속에 나는 반드시 정상으로 될 수 있다는 신념이 생기고 용기와 희망이 생겨서 자연차도 지금 사랑하고 타지는 못하고 있지만 매일 보면서 저걸 타고 나는 언젠가는 고향까지 간다는 생각, 어머니하고 아버님한테 제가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만 저희 아버님께서 너 안 돼요, 차 하지 마, 큰일 나요 이러시는. 그러나 저는 반드시 PX 먹고 한번 꼭 정상 몸을 시골까지 백리길을 저는 타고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PX가 대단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인식합니다. 그래서 저같이 많은 병고에 시달리는 분들에게 이 PXP를 알려서 건강을 되찾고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모든 일을 나도 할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에는 어디가 안 좋으셨는데 지금 어떻게 PXP를 복용하시고 난 다음에 좋아지셨죠?
제일 처음에는 발가락이 아파서 발이 아파하고 그런 먹은 것도 발만 좀 제발 좀 안 아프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먹었는데 이 먹고 나니 얼마 안 먹고 나니까 발도 괜찮고 어깨를 다치는데 어깨를 삐끗했는데 이 어깨가 이게 병원 가고 빠지는 거지 잡아넣어야 되는 거지. <laughs> 모르겠는데 근데 이걸 먹다 보니 가봐야지 가봐야지 하면서 이걸 먹다 보니까 한 통을 거의 먹으니까 자연적으로 이게 아픈 통증이 사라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대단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PXP를 꼭 접하여서 꼭 건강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몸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다치시게 됐는지.
예, 16년 전에 이 작업을 하다가 2층에서 추락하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현재 내는 봉합수술을 해서 성형수술을 해서 현재 모습이 이랬습니다만 처음에는 반쪽이었습니다. 반쪽으로. 그래서 친구들도 주위에서 저 인간 되겠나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지금 발이 아까 말씀 듣기로 조금 많이 나아지셨다 그러는데 어느 쪽 발이죠?
예. 왼쪽 우측 내를 손잡는데 왼쪽에 발이 발가락이 아파서. 그럼 아 참. 이봐 이제 곧 된다 이제 곧 뛴다고.
원래 안 움직이셨습니까?
못 움직였으면 16년 동안 이것을 움직이지 못했는 것을 이제는 이래 움직이려 하면 눌리갖고 이래 움직이는데 이제는 안 움직여도 그냥 뭐 아직까지 완전치는 않습니다만 한두 통을 더 먹으면 이게 더 안 좋아지겠는 이런 확신이 있습니다.
신경이 개선.
처음에 뵀을 때보다 얼굴이 참 많이 좋아지셨는데
예, 얼굴은 교회 저는 출석합니다만 교인들도 저를 볼 때마다 이상하다, 저렇게 빨리 좋아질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
혹시 일어서셔가지고 한번 걸어봐 주실 수 있습니까?
다. 예. 제가 다시는 반드시 정상 될 수 있습니다.
응. 아이고,
원래 그 발이 그렇게 안 움직이셨지 않습니까? 그죠?
예, 안 움직였습니다.
아이,
전혀 꿈, 이건 진짜 꿈 같은 현실입니다.
어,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